전 북한산매니아 제자리로 돌아가는 등산 여행티비 유튜브용 고깔모자에서는 이천이십삼 년 이월 십일 아, 구정연휴, 여기는 승가봉입니다. 여기 승가봉은 아, 비봉능선에 저기 보이는 저기 저기 그 문수봉, 문수봉이랑 여기 밑에 있는 사, 사모바위 사이에 있는 위치 있어 오백, 지금 그 문수봉이 오백육십칠 미터, 이저 승가봉이 오백육십칠 미터입니다. 여기 그래서 이, 이 저쪽에 그 구기동과 은평구에서 그런 그, 어, 비봉능선과 향로봉을 거쳐가지고 사모바위를 거쳐서 저 문수봉을 거쳐서 백운대까지 가는 것이고, 이쪽에 저기 지금 높게 보이는 게 저게 보현봉입니다. 보현봉 아주 센 봉우리. 그래가지고 여기 능선이 지금 그, 어, 요 오백육십칠 미터인데 이 승가봉 밑에는 승가사가 있고 아주 이거 비봉능선의 비봉능선의 중간 지점에 있는 것입니다. 제자리로 돌아가는 등산행 유튜브, 유튜브 고깔모자에서는 이천이십삼 년 이월 십일 구정연휴 일요일, 아, 오후 네 시 오십 분 현재 여기 스커, 승가봉 오백육십칠 미터에 등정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등-, 승가봉을 저기 그, 어, 지금, 어, 소개해 드릴 겁니다. 아, 여기서 view가 아주 이쪽이 양쪽이 그, 어, 강북 지역, 나, 강남 지역, 강서 지역 다 보이는 것이 돼가지고 원래 view가 좋은데 이제 올라오면서 날씨가 흐려가지고 눈발도 날리고 그렇습니다. 그래가지고 시야가 좋지 않습니다. 바로 저쪽에 보이는 저 능선을 통해 가지고, 어, 의상능선, 의상능선도 전개가 되고 저쪽에 그 보현봉이 있고 그 너머에서는 이제 주능선을 따라 가지고 백운대까지 예, 올라가는 길입니다. 그래가지고 여기가 지금 그 승가봉 능선이 비봉능선의 중간 지점이 돼가지고 있는 것입니다. 제자리로 돌아가는 등산형 유튜브 고깔모자에서는 구정 연휴 지금 그 날씨도 좋지 않지만은, 어, 자기 몸 관리, 자기 몸 지킴, 지킴이라는 것은 계획을 세워가지고 꾸준히 하고, 하고 그거를 실천해야만이 자기 몸 건강 관리가 이루어진다는 그런 신념하에 오늘도 어, 여, 구정이, 구정 연휴이지만은 그런 그, 어, 목적을 실현하기 위해, 충실하기 위해서 아이젠도 다 차고, 아이젠도 다 차고 이렇게 완전 문장을 하고, 어, 눈은 안 왔지만은 지금 이, 이 저기 음지에는 얼고, 자, 얼고 눈이 안 녹은 데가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필히 겨울 등산을 할 때는, 아, 눈이 안 왔더라도, 어, 아이젠을 필히 차, 지참하고 오셔야 되는 겁니다. 그래가지고 음지 쪽에서 얼, 얼고 그런 데는 한번 미끄러지면 낭떠러지 떨어지기 때문에 필히 아이젠은 꼭 지참하셔가지고 그런 위험 구간에는 아이젠을 차고, 어, 등산을 하고 안전하게 해야 된다는 겁니다. 이 겨울 등산이 굉장히 위험하지만은 그런 안전 요-, 요소를 준비를 충분히 해, 하고 하면은 아주 겨울 등산의 묘미가 정말 있는 것입니다. 자연이, 자연이 정말 우리, 우리 인간에게 어떤 그 신비한, 음, 그런 그, 어, 환경을 주기 때문에 우리는, 어, 환-, 자연에서 왔다가 자연으로 돌아가는 거기 때문에 이런 그, 어, 자연이 우리 인간에게 아주 신비한 시-, 저, 자연 현상을 주고 있습니다. 따라서 이런 그, 어, 등산을 할 때는 아이젠 같은 거를 필시 이, 준비를 해가지고 겨울 등산 위험을 갖다가 대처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. 제자리로 돌아가는 등산의 형태 유튜브용 고깔모자 현재, 에, 다섯 시 현재 승가봉 오백육십칠 미터에서 말씀드렸습니다. 앞으로, 어, 이런 그, 어, 제자리로 돌아가는 등산 여-, 여행티비 유튜브용에서는 계속해서 연령에 관계없이 나이에 관계없이 건강지킴을 한다는 취지에서 아, 현장에서 직접 발려뛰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렸습니다. 여기는 승가봉 오백육십칠 미터입니다.